안녕하세요. 랜선집들이 김석주 팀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는 경기도 용인시 왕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대지 백십칠 평, 건물 평수 사십 평의 이 층 주택이고요. 특징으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상하수도가 설치가 완료되어 있고 정화조를 전 단지 내에서 통으로 관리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중반부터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곳은 총 세 가지 타입 중 A타입이 먼저 완공되어 보여드릴 텐데요. 시립도서관과 인접하여 있고 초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으며 광역버스 라인이 인접하여 이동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럼 귀도 즐겁고 눈도 즐거운 집들이 가보실게요. 먼저 전원주택 전경입니다. 단지 내 도로가 넓고 깔끔하게 확장되어 시공된 모습입니다. 추후에 아스콘 작업으로 마무리될 예정이고요. 오늘따라 미세먼지 없는 하늘이 전원주택의 멋을 한껏 뽐내주네요. 현관문을 들어가셔서 바로 왼쪽 문으로 들어가 보시면 지하 벙커 주차장이 있는데요. 주차장은 자동차 두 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창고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여러가지 수납하기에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문 뒤쪽 공간까지 하면 굉장히 큰 창고 공간이 나오는데요. 한번 보시죠. 차고에는 따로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먼지 방지에도 좋고 현관을 통하지 않고 옆문을 통해서 진입할 수 있, 있기 때문에 아주 프라이빗한 생활을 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에는 센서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밤에도 안전한 귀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와 보시면 일 층에는 팔십 평 정도의 넓고 멋스러운 정원이 펼쳐져 있는데요. 넓은 마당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시거나 아이들을 위한 이동식 풀장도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데크 공간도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추후에 어닝까지 설치하시면 비가 오는 날에는 데크에서 분위기 있게 식사나 차를 한잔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먼저 현관을 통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넉넉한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측으로 보시면 앉을 수 있는 공간과 거울이 마련되어 외출하실 때 마지막 옷 매무새를 점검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욕실, 그리고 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우측을 통해서 거실을 가보실 텐데요. 거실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과 큰 통창으로 정원이 한눈에 보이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큰 통창에는 별도의 출입문이 설치되어 정원으로 나가시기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나가보시면 넓게 펼쳐진 정원과 높은 위치에 있는 정원주택으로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광경을 자랑하네요. 실내 조명 등 또한 감각스럽고 멋있게 꾸며져 있죠. 주방은 주부님들 이동 동선에 맞춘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눈이 편안한 녹턴톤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옵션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요. 옵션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광파 오븐 렌즈가 먼저 보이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빌트인 되어 있는 옵션들을 보셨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팬트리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아주 공간 활용을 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인덕션 후드까지 엿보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일 층 욕실 공간을 먼저 보실 텐데요. 일 층 욕실에는 널찍한 샤워실로 파티션이 나눠져 있고 일 층 방도 널찍하죠. 일 층 방 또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실까요? 계단에도 조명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을 올라오셔서 계단을 바라봐 주시면은 긴 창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에도 많은 공간들이 있는데요. 우선 작은 방 모습입니다. 작은 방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데요. 기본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공동 욕실 공간입니다. 샤워실에는 파티션이 나눠져 있는 모습이고요. 다음으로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층 거실입니다. 거실 층고가 높아서 시각적으로도 아주 넓고 높아 보이는 효과를 자아냅니다. 층간소음으로 마음껏 뛰어놀지 못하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공간이 되겠네요. 지금 이 공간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는 소파, 소파입니다. 소파 밑으로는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역시 통창으로 디자인되어 손빨래 하시기 좋은 곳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냉장고 한 자리가 있고요. 다음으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 안쪽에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수납하기에 좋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화장대 모습이 보이고요. 우측으로는 방금 말씀드렸던 붙박이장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 욕실을 보시면은 안방에는 넉넉한 욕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과 변기가 따로 분리되어 파티션 없어도 물튀김 걱정이 없겠네요. 이상 랜선집들이 김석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